잘한다, 잘해. 다이는 어디가? 피서가? 다이?
바다.
바다. <laughs>
시.
던져봐. 아니, 아파트 던져야지. <laughs> 아니, 제대로.
근데 여기 채광이 좋아서
다이야, 던져봐. 이거 던져봐. 얘 던져봐.
화질이 좋아 보여.
아빠 치켜 봐봐. 멀리까지 쳐볼게. 던져봐. 다이야, 어디까지 가? 너무 멀어. 던져봐. 다시, 다시.
에헤이. 너무 좀 가까이.
우리가 잡을래? 던져볼래? 너가 해봐. 아빠 던져줘. 다이도 해볼래?
웃기다.
잡아봐, 이거 잡을 수 있어? 다이도 해봐. 여기다 해서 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일로 와봐. 오빠 잡으면 돼. 한 번 더. 다이도 한 번 더. 아빠 잡을게. 봐봐.
오.
숨박스 다녀.
<laughs> 페트 날려.
다이 숨었다. 아니, 정말 안 돼. 손으로 해야지. 다이 걸렸다. 공개다, 너 이거.
다 해줄래? 아, 조절해, 빨리. 아니야, 빨리.
아빠,
빨리 해.
다해 진짜. 한 번만 더 다시 나.
아니요. 아니.
엄마 꽃이 피었습니다. 엄마
알았어, 알았어.
이게 어딨냐? 이게 어딨냐?
어? 스타트? 스타트! 어? 어떻게 눌러?
여기, 여기, 여기. 아빠, 잘 가.
아파? <laughs> 아팠어?
너무 세게.
이건 미안.
엄마도 깍두기 아니잖아.
엄마 줄래? 엄마 줄래?
다혜, 누가 술래야?
엄마 줄래. 엄마 까뚝. 엄마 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까? 좀 사람들.
점프해서 살았.
과연?
가야.
엥?
된다.
택도 없는 볼. <laughs> 아, 미안. 다시 해봐. 아, 미안해, 미안. 다시 해봐, 다시. 윤혜 한 번만 줘봐.
너키.
윤혜 한 번만 다시 줘봐.
야.
우와, 엄청 높이 던지네. 다혜도 한 번만 하게 해줘. 다혜도 한 번만 하게 해줘.
애기가? 아기가?
윤희야, 다혜도 한 번만.
꼬리! 꼬리, 꼬리.
꼬리 했어, 못 봤는데? 뭐야? 다혜야, 다혜도 한 번만 하게 해줘. 아, 윤희야, 한 번만. 다혜도 한 번만 골 넣게 한 번 해줘. 잘하나 보게.
장애물이 금지.
장애물 없이. 빨리, 윤희야, 나와봐. 너. 다혜야, 너.
오빠는
장애물 안 했잖아. 아니야, 괜찮아. 그 정도면 괜찮아. 다시 해봐. 야, 윤우. 잠깐 나와봐. 시작! 과연? 우와, 멋지다. 멋진 슛!
아, 진짜. 잡아봐. 잡아봐. 다시 잡아봐. 가운데 되잖아. 한 번에 잡아봐. 진짜 야구 선수 같은데.
야구선수 같아.
한번 이렇게 아니. 이렇게. 다리 모아. 아니, 뭐, 벌려. 파란색까지 벌려, 파란색까지. 오케이.
윤아 머리 맞아.
나와, 윤아, 나와.
윤아 뒤로 와야지.
나와.
배트 할 땐 뒤로 와야 돼.
우와!
<laughs>
누나 갈게.
한 번, 아, 두 개 남았어, 두 개. 뭐요?
아이, 가버렸어.
<laughs> 윤우.
어,
이게 딱 서, 제대로 서.
이렇게?
어, 그렇게.
아빠, 잡아봐.
다리 나와봐. 알았어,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다시 나와.
힘, 이렇게.
배트로 맞아.
응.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또 뒤로 가. 파란색을 밟아. 아니, 좀 이쪽, 그렇게, 거기로. 그쪽 발도, 아니야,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아니. 벌려.
아빠, 일어나.
좋았어, 좋았어.
아빠, 일어나.
긴장감 반대로. 우와!
아빠,
<laughs> 안타.
아빠.
뭐야? <laughs> 아, 귀여워. 뽕.
공을 주워오세요. 그냥 이렇게 봐봐. 딱 이렇게, 이렇게 서, 이렇게, 이렇게. 오!
귀여워.
봐봐. 아니, 얘는 꼬리부터 나. 그러면
아, 이건 잘 뜨거워.
안 뜨거워? 잘 보자. 잘 보자. 아니요.
언제 잘라?
이거 잘 잡아.
갑니다.
움직이지 마. 귀 짧아. 알통 체크.
진짜 말하지 마.
바로 말하지 마.
돌아봐. 오.
아빠,
기공자다, 기공자.
아빠 머리 이렇게 꽂이는 거 처음 봤어.
아, 야, 얘들 들어와.
이야, 멋지다. 아니, 사진도 찍어줄게.
아니, 사진.
다이야, 윤희야.
내가 이거 할 수.
윤희야, 한 바퀴 돌아봐.
왜? 이렇게?
아니, 아니, 빙글빙글 돌아봐. 다이도. 오, 진짜 다이처럼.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아니, 그렇게 말고. 여기 서봐.
이렇게? 얼마나. 아빠 봐봐.
아니, 이게 이렇게 돌아봐, 이렇게.
아빠 봐봐. 이렇게.
아니, 천천히, 천천히.
아빠. 아, 천천히 하는 거.
다이도. 아니, 머리 보게. 머리 좀 보게.
아빠, 아이고 바위.
머리 자른 거 좀 보게.
아빠, 아이고 바위 하는 거 보여주는 거?
천천히, 천천히. 따라라라, 이렇게 돌아봐.
오빠 아이고 라라라. 아이고 이렇게.
아, 진짜.
오빠 아이고.
다이도 올라와.
아빠.
다이도 올라와.
발 꼬부렸어.
이리 와, 이리 와봐.
사진 이제 찍어줘.
안녕 해줘.
아니.
와, 윤우 진짜 머리 잘 잘랐다.
아야는 새콤해.
다인 이뻐.
아야는 원래 공주님.
사장
사진 찍어줄게. 서봐. 윤우도 서봐. 다이도 서봐. 오빠 옆에 딱 서봐. 다이야, 오빠 옆에 서봐.
딱 4장.
자, 아이고. 다이야 봐봐.
아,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아직 붙어. 어제 한 거 뭐였지?
포즈. 세 개 해줘. 하나,
요거 다섯 개인데.
하나.
요거, 뭐였지?
생각 다 났어?
아니.
다이는 포즈 몇 개 할 거야? 하나, 둘, 셋. 그냥 해, 윤희야. 하나, 하나, 둘, 셋.
아빠, 잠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